자, 여러분들, 어, 이세돌 데뷔부터 삼 년이죠? 삼 년 동안 트위치 보금자리에서 함께, 어, 이래저래 좋은 추억 너무 많이 만들었고, 저는 이제 옆 동네 리모델링 확장공사 <laughs> 어, 해가지고, 그죠?
트위치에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일천사 검은색 하트 검은색 하트 검은색 하트.
좋아, 역세권이어가지고 좋아. 음.
투바투바.
자, 그래서 우리 약간 업그레이드 하는 느낌이니까. <laughs> 어. 자, 옆으로 가서 또 좋은 방송 환경에서
수고 많으셨고 아프리카에서 봬요.
아, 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트배 리기 인천 감사합니다. 난 이거 끄고 트위치 삭제한다.
트위치 마지막 구독.
<laughs> 일이삼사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투바투바.
릴파는 그러면 십일 일 릴리즈 라이브쇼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 공연 많이 보러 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외쳐볼까요? <laughs> 모두 트배 트배 안녕! 트배 트배 가스 트배 갈게요.
반동털일님.
안녕 빠이빠이. 안녕 빠이빠이. 아프리카에서 봐. 안녕. 그 뭐지?
릴파 투바투바.
언제나 그 아니 제가 음 <laughs> 아니 그 음 여러분 사랑 사랑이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요. 예, 아프리카에서 봐. 안녕. <laughs> 갈게. 빠잉. 잘 자, 릴파꿈꿔. 잘 선생님 만 구천 감사합니다. 트배 빠잉.